외국 군대 주둔과 굴종과 이렇게 대비가 되는데요. 그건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주한미군이 한미동맹을 통해서 한국에 주둔하고 있음으로 해서 자주국방을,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보완해 주는 것입니다. 서로 상호간에 보완 관계에 있는 거예요. 그거는 대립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굴하기 때문에, 굴종적이기 때문에 한미동맹을 체결해달라고 요구했던 것이 아닙니다. 미국이 아무 나라와 한미동맹, 그렇게 한미동맹처럼 군사동맹을 맺지 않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신의 한 수와 같이 한미동맹을 끌어냈어요. 그래서 그 한미동맹이 지난 70여 년 동안 군사동맹을 넘어서서 가치동맹으로서 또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번영을 가져다주는 동맹으로서 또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이 당당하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당당한 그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이 되어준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배은망덕하게 우방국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북한도 중국도 그러지 않습니다. 중국과 북한이 관계가 안 좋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막 나가지 않습니다. 대통령에게 이런 권한을 우리 국민들이 위임한 적이 없습니다. 대통령은 이런 말씀을 함부로 하면 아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민